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이렇게 호야가 꽃이 많이 피었는데 세 송이는 다 떨어지고 그래도 두 송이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따라 색깔이 참 예쁘게 보입니다. 날씨가 얼마나 변덕스럽는지 칠월이 벌써 왔습니다. 오늘이 또 칠월 일일입니다. 복된 칠월달 되세요. 어, 요렇게 호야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하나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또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이것도 이제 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쁘게 피었는데 어, 이것도 담지를 못했네요. 어, 이렇게 대품입니다. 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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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완전 대품입니다. 오래됐습니다. 가솔송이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이게 또 물을 참 좋아합니다. 물을 좋아해서 물을 늘 촉촉히 줘야 돼요. 베란다에서는 음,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겠지만은 이런 아이들은 잎이 이렇게 작고 이런 아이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물을 말리면 안 되더라고요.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웠습니다. 봄부터 초봄부터 꽃이 피는 게 계속 꽃을 이렇게 피웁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이거는 무슨 놈 꽃이 이렇게 오래 피워주는지. 칼랑코에 오래된 칼랑코에입니다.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잔잔하게 이렇게 피면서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우리 집사님 천국 가시면서 어, 제가 가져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너무너무 오래됐죠. 이십 년도 넘었습니다. 계속 삽목을 해서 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안개꽃도 어쩌면 이렇게 많이는 안 피워도 쉼없이 이렇게 피워줍니다. 안개꽃 요렇게 <laughs> 요렇게 쉼없이 피워줍니다. 안개꽃이 이렇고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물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노지서 물을 다 먹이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액비도 한 번씩 주고 그래 합니다. 이건 얼마나 색깔이 진합니까? 이렇게 쿠피아, 쿠피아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죠. 쿠피아도 물을 좋아하고, 어, 이제 완전히 햇빛에 키우면 잎이 낙엽이 집니다. 그래서 반그늘에 키우는 게 좋아요. 요렇게 그래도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우리 쿠피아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닷가에서만 사는 요, 어, 장미, 찔레장미입니다. 이렇게 외목대로 너무 예쁘게 올라갔죠. 많이는 안 핍니다. 이렇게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 이렇게 바닷가에 찔레입니다. 바닷가에 갯가에 있는 찔레입니다. 이렇게 핍니다. 지금 비가 오니까 얼굴을 닫았습니다. 이렇게 많이는 안 피고 이렇게 나실나실 피고 있는데 이 정도 되려면 엄청 오래됐습니다. 이것도 오십 년도 넘었죠. 오십 년도 넘었는데 제가 바닷가에서 이런 저런 목대를 뽑아 왔어요. 근데 저게 좀 많이 컸습니다. 저것도 사 년 됐습니다. 뽑아온 지가. 그런데, 어, 이렇게 너무 목대 좋습니다. 꽃은 많이 없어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스카비오사 솔체가 너무 예쁘네요. 세 포트를 심었는데 요 하나만 성공했습니다. 두 개는 떠나갔어요. 아이고, 하나 주문해서, 어, 키우고 있다가 떠나가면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이거 루비 솔체 이렇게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참 강인합니다. 이거는 그냥 잘 됩니다. 루비 솔체 그냥 잘 되는 루비 솔체고요. 황화 코스모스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게 전부 거의 반은 거의 다 털어냈죠. 뿌리 밑에 상토라서 거의, 어, 삼분의 이는 털어냈습니다. 근데 요렇게 적응 잘하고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가 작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꽃도 이렇게 화려하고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황화 코스모스 이런 노지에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후록스가 전부 꽃대 잘라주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피고 있는데 효자입니다. 우리 후, 어, 이렇게 효자입니다. 이렇게 싹 잘라내고 나서 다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정말 효자죠. 여기는 사계소국. 아, 이렇게 예쁘게 땅에서 요렇게 크고 있습니다. 사계소국 요렇게 하고 있고, 요는 이 앞에 심은 촛불 맨드라미 요렇게 화이트 캔디. <laughs> 우리 구독자님은 키를, 키를 잘라서 딱 보기 좋게, 어, 보기 좋게 된다는데 저는 키를 안 잘랐어요. 그 놓으니까 키가 좀 많이 큽니다. 이렇게 화이트 캔디 너무 예쁘긴 하죠. 내년에는 키를 좀 잘라야 되겠어요. 아, 올해는 이렇게 보고요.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노지 월동이 너무너무 잘 되고 번식도 무지무지 잘 됩니다. 여기 삼분의 일만 여기 심어져 있고 삼분의 일은 저쪽에가 심어 놨는데 거기도 번식을 많이 해서 결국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습니다. <laughs> 요렇게 너무 번식 잘 됩니다. 이것도 한 포트만 심으세요. 와, 끝납니다. 네, 너무너무 예쁘죠? 버베나입니다. 와, 버베나 예쁩니다, 여러분. 정말로 색깔이 환상적이죠. 가격 싸고. 아이고, 흰색도 정말 예쁩니다. 어째 버베나가 요렇게 예쁘게 피었는지. 살몬색으로 피었는데 이게 다시, 어, 하원에 올 때는, 꽃향기에서 올 때는 사-, 어, 살구 살몬색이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우리 집에서 너무너무 예쁘게 핍니다, 여러분. 와, 가격 좋고 한 포트 사천 원, 세 포트 만 원 이렇게 판매하지 않았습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보라색도 예쁘고 이것 좀 보세요. 보라색도 정말 예쁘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세상에 버베나가 이렇게 예쁘습니까? 물을 좋아합니다. 오늘 음, 다이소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어, 버베나들도 물을 좋아합니다. 또 거름을 꽃을 서리 올 때까지 피워주니까 거름을 자주 줘야 됩니다. 액비도 주고 알갱이 비료도 주고 저는 유박 비료를 좀 많이 씁니다. 이렇게 아이고, 꽃을 너무 이렇게 예쁘게 피웁니다. 빨간색은 지금 비를 먹어서 요래 있고, 저거는 비 안 맞는 쪽에 놨고 요거도 비 안 맞는 쪽에 놔야 되겠어요. 빨간색도 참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노지 월동이 씨가 발화돼서 노지 월동되지 이거 자체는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 한 포트 오천 원짜리 장미도 정말 이쁘죠. 아직 분갈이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거는 키가 낮게 이렇게 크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앞으로 심어도 되겠습니다. 저번에 오십팔 초 항아리 화분에 심은 음, 예쁜이 국화 여기서 요렇게 너무 이쁘게 활짝을 하고 이렇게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작년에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와, 무궁화 꽃이 얼마나 예쁩니까? 요렇게 요것도 분갈이 안하고 요 화분 그대로 키웁니다. 그래도 이렇게 잘 됩니다. 흙이 좋았기 때문에 그 위에다 흙만 음, 좀 올려주고 거름 넣고 흙을 복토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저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아유, 예뻐라 예뻐라. 우리나라 무궁화. 음, 무궁화 꽃이 참 예쁘네요. 대부분 무궁화가 예쁩니다. 이 꽃술도 좀 보세요. 꽃술. 우리나라 무궁화 꽃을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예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기도 합니다. 색색별로 있고 겹도 있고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아유, 세상에 비가 엄청 옵니다. 아, 영상 찍다 보니까 아, 비가 무진장하게 쏟아집니다. 핫파파야가 비를 먹고 저렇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쓰러지지 않고 꿋꿋하게 저리 서가 있습니다. 너겟도 어휴, 세상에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 캔디, 와, 정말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유, 이 비 맞고 얼마나 힘들까요? 그냥 딱 덮어주고 싶은데 뭘 덮을까요, 저거를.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제 장마가 옵니다, 여러분. 장마 대비 잘 하세요. 엘레강스랑 캔디랑 막 섞여 있습니다. 어, 저렇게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우리 아유 저 에키네시아들입니다. 아유 저렇게 <laughs> 아 세상에 얼마나 비가 쏟아지는지. 이 아이도 전 너무 이쁘게, 아이고 세상에. 요거는 후록스, 후록스 색깔 너무 이쁜데 이 비 먹고 나면은 막 꽃잎 떨어지고 쓰러지겠습니다. 여기는 벌써 쓰러지고 있습니다. 와, 다 해바라기, 하늘바라기, 하늘바라기 무진장하게 피었는데 막 저기 가운데가 쓰러지네요. 뒤에 뒤쪽에는 다 오늘 작업을 했는데 요거를 또 못했더니 이렇게 막 쓰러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아이들도 우리 후록스들 키가 좀 크니까, 아, 요것도 이제 지금 현재는 괜찮은데 <laughs> 아, 세상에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이, 이 색도 참 이쁘죠. 요 색도. 요 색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유, 저기도 쓰러지고 저 아이는 키가 얼마나 큰지 저기 우뚝 서갖고 화이트 캔디, 화이트 캔디였죠. <laughs> 키 큽니다. 그 구독자님께서 밑에 잘라주면은 적당하게 큽니다 하시는데 제가 안 잘라줬습니다. 잘라주면 적당하게 키가 딱 커서 예쁘게 핀답니다. 그럼 중간쯤 음, 올라와서 피겠네요. 작년에는 내 무릎까지 와서 딱 예쁘는데 올해는 이렇게 키가 커서 삼분의 이는 저쪽에다가 화분에다 심었고 요거는 이렇게 번식을 엄청나게 합니다. 야, 번식 많이 합니다. 저, 저기는 기업 루드베키아, 저기 있는 거는 일반 루드베키아. 저렇게 마타피아가 정말 이쁩니다. 사계절 꽃을 피워줍니다. 사계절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데요. 실내에서도 우리 집에 작년에 겨울에 계속 꽃을 피워주지 않았습니까? 요거는 큰 대품인데 우리 친구가 준 건데요. 큰 대품입니다. 요거 요렇게, 아유, 요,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화분하고 같이 여기 심어서 이대로 이렇게 줬습니다. 작년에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마타피아입니다. 요렇게 완전 이거는 음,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완전 고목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아유, 참 이쁘네요. <laughs> 마타피아 아직 안 키우시면 겨울을 대비해서 꼭 들이세요.
이렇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요렇게 요 가자니아도 요렇게 우물정 화분에다 심었는데 쉼없이 쉼없이 꽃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싱싱하게 음, 이런 식으로 꽃을 피워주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숙근 가자니아입니다. 이거는 노지 월동되는 숙근 가자니아입니다. 요걸 요렇게 해서 어, 이대로 어, 노지 월동 시켜 봐야 되겠어요. 음. 담배초 여전히 요렇게 싱싱하게 짱짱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거 그늘에서 키우면 웃자랍니다. 저희처럼 햇빛이 좋은데 종일 햇빛이 드는 데다가 키우면 음, 웃자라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다박하게 이렇게 큽니다. 손댈 것도 없이 잘라줄 것도 없이 이렇게 딱 스스로 일 알아서 큽니다. 어, 이렇게 가자니아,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가자니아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유, 이렇게 무거워서 요것도 비를 먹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습니다. 약단계에다 심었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이것도 이렇게. 여러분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마 대비 잘 하세요. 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